안녕하세요. 강화다사랑부동산입니다. 저수지 view가 쫙 펼쳐지는 송해면 양오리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도 저수지 view의 끝판왕입니다. 그리고 맨 앞에 있는 집이라 전망 가릴 염려가 1도 없습니다. 저수지 view를 보면 아주 마음이 잔잔해지면서 차분해지거든요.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 이 주택인데요. 대문 다 되어 있어요. 펜스로. 그리고 주변에는 산으로 뺑 둘러싸여 있고요. 산자락 저수지 조망에 장점이 많은 주택입니다. 주변엔 펜션도 있고요. 주택들이 다수 있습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포장되어 있는데요. 여러 대 주차할 수 있습니다. 지인들하고 주말에 놀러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올 추석 연휴에도 이곳에 와서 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 여러 대 가능하고요. 정화조 시설 다 되어 있고요. 준공 났으니까 2023년에 사용 승인 받은 2종 근린생활 시설입니다. 건평은 22평입니다. 그리고 주차장을 들어와서 왼쪽에 보니까 이렇게 널따란 텃밭이 있어요. 평수가 124평에 도로지분 15평 있는 거거든요. 124평에 이렇게 넓은 주차장 나오고 넓은 텃밭 나오고 그리고 이곳에도 텃밭이 있어요. 주택 옆으로도 텃밭이 있어. 우와, 방울토마토가 아직도 나고 있어요. 방울토마토도 있고 여기에도 여러 가지 작물을 심으셨던 것 같아요. 지금쯤이면 배추나 무를 심어놨으면 참 좋았을 텐데 내년 농사를 기약해야겠네요. 그리고 앞으로는 잔디 정원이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있습니다. 방향은 북향이에요. 그런데 지금 제가 제 얼굴에 햇볕 받는 거 보이세요? 햇볕 잘 받아요. 그리고 저수지 view가 쫙 펼쳐지죠. 정말 리조트급의 주택이에요. 리조트급의 저수지 view가 있는 주택입니다. 와, 뺑 둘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부터 산자락 밑에 집들도 다수 있고 저수지를 끼고 집들이 쫙 있어요. 저쪽 반대쪽에도 멋진 view를 감상하기 위한 주택들이 많죠. 그리고 이 옆으로도 주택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맨 앞이라 전망 가릴 염려 전혀 없습니다. 지금 요 주택인데요. 건평은 22평이에요. 그리고 주택 매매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 이렇게 버티칼처럼 되어 있는데요. 이곳이 썬룸 공간입니다. 썬룸 공간에는 야외 테이블이 놓여져 있고요. 캠핑이나 숯불구이 해먹는 요런 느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숯불구이 할 수 있는 그릴도 있고 의자도 있고 야외 테이블도 있고, 이 버티컬을 확 열어놓으면 캠핑하는 기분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곳에서 보는 view도 끝내줍니다. 그리고 건물은 1층, 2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1층은 거실이고요. 2층은 숙소, 그러니까 잠자리 자는 곳으로 공간을 분리해 놓으셨습니다. 1층에도 원룸형이고 욕실 하나 있고요. 욕실에는 온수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돌아와서 싱크대 시설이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참 이 주택은요, 매매하실 때 집기 다 주신대요. 그러니까 지금 뭐 근생 농막을 찾고 계신 거나 아니면 주말주택을 찾고 계신다면 이거 눈여겨보셨다가 집기까지 다 받으시면 진짜 일거양득이죠. 그리고 전기 렌지 되어 있고요. 렌지 후드 시설 다 되어 있습니다. 1층을 이렇게 거실 느낌을 주셨어요. 지금 거실에서 썬룸 사이에는 이렇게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있게 싹 열어 놓으셔도 돼요. 그래서 거실 느낌도 나면서 야외도 볼 수 있는 1층 공간을 보여드렸고요. 다시 봐도 너무 좋다. 2층 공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 넓은 데크가 있습니다. 지금 난간을 이렇게 해놓으셨고 데크 공간이 넓어요. 이곳에도 뭐 벤치 같은 거 갖다 놓고 파라솔 치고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감상하세요. 저수지 view 끝판왕, 저수지 view의 끝판왕. 2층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잠자리 공간, 방 같은 느낌인데요. 와, 짜자잔 들어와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아예 전체를 큰 창으로 이렇게 해놓으셔서 픽스창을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완전 그냥 저수지가 그냥 나랑 한 몸이 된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진짜 자연적인 그림이 한 폭이 쫙 펼쳐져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큰 창을 놓으셔서 산하고 view가 잘 보입니다. 제가 한 번 더 이렇게 전체 view를 보여드릴게요. 양쪽 큰 창에서 들어오는 이 잠자리 공간의 view입니다. 그리고 에어컨 시설 되어 있고요. 욕실 있습니다. 욕실 공간도 넓네요. 온수기도 있고 1층은 거실, 2층은 방. 그러니까 거실 하나, 욕실 하나, 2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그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난방은 전기 판넬 난방입니다.
여기다 태양광 해도 좋겠다.
오, 딱 예뻐.
아, 진짜 햇볕은 쨍쨍하고 가을 햇볕 쨍쨍한 거 아시죠? 그리고 저수지 물결 위로 반짝반짝반짝 하는 거랑 산이랑 저수지랑 와, 끝내줍니다. 제가 근데 지금 딱 여기 나와서 본 느낌인데요. 여기에 태양광 하나를 설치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송해면 양오리에 저수지 뷰가 있는 근린생활시설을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대지평수 139평이고요. 2023년 사용 승인 받은 22평, 건평은 22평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 송해면 양오리까지는 7분에서 약 8분 정도 강화읍에서 소요되거든요. 접근성도 좋고 뷰도 좋은 주말주택 근린생활시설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다사랑부동산이었습니다.